뭐 안 그럴 수가 없겠어요.
네. 예, 매니저 형의 재촉과 함께 다시 스케줄에 맞춰 급하게 방송국으로 출발하는데요.
그렇죠.
잘 보십시오. 네.
어!
급하게 서두르다가 넘어졌어요.
개구쟁이군요.
예. 열세 살이 편집을 합니다.
아,
방송을 아니죠. 자, 어, 아직 어리지만 스타답게 빡빡한 일정에 맞추다 보면 이렇게 늘 뛰어다니기 있습니다.
또 인형을 항상 갖고 다니네요.
어, 예. 그 틈을 타서 또, 어, 팬들이 너무 또 따라다니고, 근데 팬들이요, 량현 량하분보다 굉장히 나이가 많은 누나들이에요.
누나들.
자, 방송국으로 가는 차 안에서도 그저 마음 편하게 놀 수만은 없는데요. 매니저를 맡고 있는 박진영 씨가 양형과 량현에게 독감 숙제를 내줬습니다. 잘 보십시오.
아,
만화책 아닙니다. 박문수입니다. 어사 박문수.
어,
자, 잠깐씩 기다리는 동안은 좋아하는 티비 앞에서 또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요.
애들은 애들이에요, 그죠?
네.
그렇죠. 어, 하지만 이것도 잠시 차 안에서는 공부를 돌봐줄 가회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이야,
어, 공부를 또 소홀히 할 수 없잖아요.
예.
이거 만만찮군요.
나는 잘 까먹어도 시키면 잘하잖아요. 한 번 알면.
박진영 씨가 철저하게 그 교육을 시킨다고 해요.
네.
지금 초등학생들이군요.
예, 문제 굉장히 어렵죠? 예.
그 나이가 어린 만큼 힘든 건 없어요?
정신 활동으로 부족한 공부를 이렇게 틈틈이 차 안에서 합니다. 예.
힘든 거야?
예.
가위하는 거야.
예?
가위.
가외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?
<laughs> 공부하는 게 제일 힘든데.
네, 가수가 꿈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 나이라 공부와 연예 활동 어느 것 하나도 소홀히 할 수만은 없어 피곤해도 그저 그냥 참아야 하겠죠.
네, 기본 교육은 받아야죠.
네.
그렇죠.
기본 지식은 있어야죠.
가수를 하겠다는 생각하에 그 올라왔는데 부모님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줬어요? 아니면 안 된다, 너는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?
뭐, 어릴 때부터요.
예.
아빠가요. 저희 뭐, 춤추는데 데리고 다니고요.
예.
가수로 하려고 키우셨는데, 근데 가수가 됐어요.
예.
좋아요.
네.
네, 곧바로 다음 스케줄에 맞춰 이동 중인데요. 피곤한지 인형을 꼭 안고 자는 모습이 안쓰럽기도 하고 또 영락없는 어린아이들 같습니다. 예. 아니, 어린아이들입니다. 예.
그렇죠. 네. 어린이죠. 예.
예. 수종도 부리고요. 자, 아직은 스케줄 따라 기다리고 연습하는 것이 힘이 드는지 두 번째 촬영장에서는 영 시큰둥한 채로 지쳐있는 모습입니다.
그럴만도 하죠.
예.
예. 무료하겠죠. 기다릴 때는.
예. 어떻게 보면 좀 안쓰러워요.
네.
저는 저 나이 때 맨날 혼났습니다, 어머니한테.
왜?
공부 안 한다고. 예, 매니저에게 불평도 해보고 투덜도 해봅니다.
본인들이 일단 좋아서 하는 일이고.
예. 하지만요, 녹화 들어갈 때의 모습을 잘 보십시오. 아까 그 분장실 모습은 어디 갔는지 찾아볼 수가 없죠? 자, 역시 프로예요, 프로.
네.
야, 이 춤솜씨가 대단해요.
네.
어린 학생들이라기보다는.
네, 부럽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.
저희 꿈도 이루었으니까 좋고요.
꿈을 이뤄서 좋고.
네. 나쁜 점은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없고요.
네, 어두렇게 질 무렵에야 하루 일정이 끝난 아이돌 스타, 량현량하. 아직은 어리지만 반짝 스타가 아닌 최고의 스타로 끝까지 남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대견합니다. 예.